그러면 음식을 왜 못 먹는지 보살이 봐라. 남편하고 둘이 이제 왔는데 남편이 내 말을 따라가서 남편이 보게 된 거예요. 남편이 보더니 와이프 목에 자기 엄마가 들어와 앉아 있다. 내가 나도 모르게 막 욕이 나와서 이상하게 막 욕이 나오는데 왜 그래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자기 와이프하고 엄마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었대요. 너 인연 뭐 먹나 보자 하는 식으로 음식만 들어오면 그냥 쳐버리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스님 잘 지내셨죠?
예, 잘 지냈습니다.
스님 오늘도 또 어떠한 이야기를 또 들려주실지 참 궁금한데요.
예, 오늘은 6개월 동안 음식을 못 먹다가 너무 맛있게 먹던 보살이 생각이 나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본인이 처음엔 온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두 명이 왔어요. 오전에 와서 상담 좀 하고 싶다 그래서 하라고 그랬더니 그 사람 사주를 적어 갖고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도 보면 희한한 게 여기저기 전 보러 다니거나 뭐 이렇게 상담 다닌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좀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본인이 일부러 빠져. 내가 무당이 아니라 얼굴 보면 아는 그게 아닌데도 혹시 그쪽으로 생각을 해서 그런지 자기는 빠지고, 내가 그래서 그 보살이 참 특히 더 희한해요. 자기는 빠지고 대리로 딴 사람을 보냈어요. 그래갖고 자기 생년월일하고 이름 그런 걸 적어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사주를 이렇게 풀면서 본인이 안 왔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얘기하는 거를 메모를 해라. 그랬더니 이제 그 보살이 앞에서 적었는데 메모를 하는데 내가 그랬어요. 이 집에는 그 할머니가 두 분이고, 그건 이제 사주에 나오는 거니까 할머니가 두 분인데 뭘로 왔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음식을 못 먹어서 내가 전 보는 사람이 아니니까 무슨 걸 상담을 하고 싶은지 얘기를 해라 그랬더니 지금 음식을 한 6개월 못 먹어갖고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주를 보면서 할머니가 두 분인데 그 할머니가 엄마인지 할머니인지 그것까지는 나는 잘 모르겠고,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저녁 때 그 보살이 본인이 왔어요. 자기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다른 거는 메모해 준 거는 생각이 안 나는데 할머니가 두 분이라는 게 맞아서 왔다.
네.
그래서 그러냐고 그러면 본인이 봐라. 왜 음식을 못 먹는지, 못 먹을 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근데 왜 못 먹냐 그러니까 갑자기 한 6개월 전부터 먹기만 하면 목에 걸리는 것 같이 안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로 토하고 그래갖고 막 물 같은 거 정도 무슨 뭐 우유나 이런 거는 물이니까 넘어가니까 그런 거를 먹다가 보니까 6개월 동안에 10kg 이상 빠졌다고 그러면서 갑자기 너무 못 먹으니까 밤중에 막 너무 기운이 딸리면 사람이 왜 이렇게 좀 까부라진다 그러나 뭐라 그러지. 아 그러면 응급실에 탈진, 탈수? 너무 못 먹으니까 솔직히 난 병원 용어는 몰라. 내가 아직 병원을 안 다녀서요. 그래갖고 병원을 응급실에를 가는 건 뭐 어떻게 가면 된다는 요령까지 아주 다 아주 빤하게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 지금 너무 음식을 못 먹어서 6개월 동안에 한 10kg 이상이 빠졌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음식을 왜 못 먹는지 보살이 봐라. 남편하고 둘이 이제 왔는데 그래갖고 이제 다음 날 아침에 이제 어느 정도 보시금을 준비를 해갖고 이제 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두 사람 보고 이제 봐라 했는데 남편이 내 말을 따라가서 남편이 보게 된 거예요. 남편이 보더니 와이프 목에 자기 엄마가 들어와 앉아 있다. 와이프한테는 시어머니. 근데 이상하게 내가 나도 모르게 막 욕이 나와서 이상하게 막 욕이 나오는데 왜 그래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자기 와이프하고 엄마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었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와이프 목을 보고 있으니까 지금 엄마가 입에서 목에서 와이프를 욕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앉아갖고 들어앉아서 너 이년 뭐 먹나 보자 하는 식으로 음식만 들어오면 그냥 쳐버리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동안에 음식 못 먹는 사람들 많이 다녀갔는데 못 먹는 사람들은 거의 목이나 여기 요 밑에 여기에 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못 먹게 해요. 저쪽 저 아래에 어떤 보살도 덕분TV 봤다고 전화 왔었어요. 몇 달 전에 전화가 와서 스님 나는 음식을 못 먹는 지가 그때 십몇 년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십몇 년이 됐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사냐고 그러니까 그냥 거의 물 같은 거, 죽 같은 거 연하게 끓여서 그렇게 해야 겨우겨우 넘어간대요. 그러면 왜 그런지 보자. 근데 거의 그거 영가 장애가 심한 건데 그러고서 앉아서 이제 부처님 전에 앉아서 기도를 해보니까 그 보살 역시 목에 어떤 할머니가 들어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해줬어요. 이렇게 할머니가 여기 들어앉아 있다. 그랬더니 자기가 몇 년 전에 어디 가서 점을 보니까 몸에 누가 들어와서 음식을 못 먹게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점 보는 데서도 할머니가 있다고 얘기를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래서 그런지 영 못 먹는다 그러는데 이 보살이 이제 그 자기 남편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엄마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걸 봤잖아요. 그래갖고 못 먹는 거는 6개월인데 재밌는 게 몸에 그때 엄마는 첫째로 여기에 있어서 못 먹었지만 몸에 영가들이 그 보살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걸 남편이 다 남편이 본 거니까 시어머니는 여기 있었고 남편 하는 말이 오른쪽 팔에 웬 애기들이 있다. 그래서 몇 명입니까? 그랬더니 눈 감고 자기가 눈을 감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쉬더니 5명이래요. 애기가. 그럼 혹시 유산한 애가 있냐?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있다. 남편이 하는 말이 있다 그러면서 그러다가 눈을 반짝 뜨더니 스님 우리는 유산을 한 명밖에 안 했는데 왜 애가 5명이 있습니까? 묻는 거예요. 중간에. 그래서 내가 애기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어린애들이 길거리에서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있으면 지나가는 애들이 또래 애들이 와서 같이 논다. 그런 격이다. 이 애기가 팔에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갓난 애들 그 혼들이 같이 들어와서 이게 늘어난 거다. 그랬더니 아 그게 그렇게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고. 그래갖고 엄마는 며느리가 너무 미우니까 계속 남편이 자기가 자기 입으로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스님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냐고. 그래서 내가 앞으로는 시어머니한테 잘해라. 다른 날 없잖아. 돌아가셨을 때 음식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내 정성껏 그동안에 좀 잘못했던 마음도 생각해가면서 어머니 앞으로는 잘못했는데 앞으로는 정말 정성껏 잘 대우해드릴게요 하는 마음으로 제사고 차례고 지내라 그랬더니 그런다고. 그래갖고 잘 먹고 그 뒤부터는 잘 먹어요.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게, 특히나 음식 못 먹는 분들은 뭔가가 그 이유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해 보시고 음식을 못 먹으면 사람이 누구나 다 위험해지는 거예요. 무조건들 건강하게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